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어셈블리 언어 7강이고요. 어셈블리 언어 어떤 걸 할 것이냐, 바로 이제 엔디안, 리틀 엔디안, 빅 엔디안과 엔디안 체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리틀 엔디안, 빅 엔디안이 뭔지부터, 왜 중요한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바이트 ordering이라고 제가 그 reversing 강의에서 한번 다뤘는데, 그 reversing 강의가 이제 명색이 어셈블리어 강의잖아요, 그죠? 그래서 명색이 어셈블리어 강의니까, 아 이거 아닌데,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셈블리어 강의니까 몇 개 추가가 돼야겠죠, 그죠? 어셈블리어랑 관련된 이 big endian, little endian에 관련된 엔디안 체크에 대해서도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이 바이트 ordering이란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해가 안 되시면 이 강의도 보셔도 되고요. 겹치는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을 바이트 ordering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바이트 ordering이에요. 바이트 ordering. 근데 그 바이트 ordering의 그 종류 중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게, 그게 이제 그 little endian과 big endian이거든요. 근데 little big, 이 little은 작다, big은 크다잖아요. 그래서 little endian과 big endian으로 나눌 수 있는데, little endian, big endian. 이 little endian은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1, 2, 3, 4, 5, 6, 7, 8, 9라고, 아니 8이라고 하면은 낮은 자릿수부터, 즉 8부터 저장을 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그래서 7, 8, 5, 6, 7, 4, 3, 4, 3, 2, 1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거든요. 7, 8, 6, 5, 4, 3, 2, 1 이런 식으로 저장하는 게 little endian이고, big endian은 뭐냐? Big endian은 이걸 그냥 그대로 저장하는 게 big endian입니다. 근데 이걸 왜 알아야 되냐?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을 알아야 구조를 보면서 데이터를 보기 때문에, 결국엔 그 구조를 보는 것도 데이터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데이터가 어떻게 저장돼 있는지 잘 알아둬야 잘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 Little endian을 이게 이제 인텔에서 사용합니다. 인텔 CPU에서 이 little endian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좀 보기 불편한 little endian을 잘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그림을 좀 그려보자면, 항상 그림으로 표현을 하는 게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은, 이 메모리에서 데이터를 옮긴다는 것은 데이터를 레지스터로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CPU에서 이렇게 CPU에서 CPU가 있고 램이 있죠.
R이라고만 쓸게요. 이 램에서 CPU하고 데이터를 이렇게 주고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처리를 연산을 하려면. 그래서 데이터를 읽는다는 것은 메모리에서 주소를 이 레지스터라는 공간에, 레지스터 강의 듣고 오셨죠? 레지스터라는 그 공간 안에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데이터를 읽는다는 것은. 근데 big endian은 이 데이터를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 big endian은 이런 식으로 칸이 있다고 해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세 칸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볼게요. 네 칸으로 해볼게요. 네 칸. 그래서 1, 2, 3, 4가 있고요. 1, 2, 3, 4. 근데 빅 엔디안 방식은 여기서 데이터를 읽을 때 그대로 1대1 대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대1 대응, 1대1 대응. 자, 그냥 이대로 데이터를 읽는 거예요. 일자로. 이렇게 데이터를 읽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가 그대로 들어가는데 리틀 엔디안은요. 리틀 엔디안은 이게 좀 복잡해집니다. 리틀 엔디안은 어떻게 되냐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서 결국에는 4, 3, 2, 1이 들어가는 거죠. 이게 이제 리틀 엔디안. 그래서 이 리틀 엔디안 같은 경우는 윈도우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뭐 데이터를 볼 때도 그 little endian으로 대부분 저장이 되어 있어요. 덤프 창이나 그런 데서 이제 볼 때. 그래서 little endian을 잘 눈에 익혀 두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big endian, little endian 개념이고 실제로 뭐 이런 뭐 cheat engine으로 보면은 뭐 이런 거 아무거나 attach해서 보면 볼게요. 이 데이터가 지금 이렇게 저장돼 있잖아요. 그죠? 이 데이터를 원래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저장이 돼 있는데 이게 일자로 읽으면 안 되고 이거 반대로 읽어야 돼요. 거꾸로 7 F7부터 F7 77 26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읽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C8하고 B5가 오겠죠. 그죠? 욕 아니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거꾸로 읽어줘야 된다는 거, 그거를 좀 잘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엔디안 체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엔디안 체크란 뭐냐? 말 그대로 어떤 데이터 바이트 ordering을 사용하는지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big endian, little endian 둘 중에 무엇을 사용을 하는지, 어떤 것을 사용을 하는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엔디안 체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엔디안 체크는 주어진 정의를 정리해 드릴게요. 엔디안 체크. 엔디안 체크는 영어로도 한번 써드리겠습니다. 엔디안 체크. 엔디안 체크는 주어진 시스템의 엔디안을 확인하는, 그러니까 big endian인지 little endian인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시스템이나 장비에 따라서 그 바이트 ordering, 즉 데이터를 저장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 그 엔디안 체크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지금 설명하는 이제 설명할 방법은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실행이 됩니다. 이 과정은. 그래서 1번 32비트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32비트 데이터 뭐 예를 들어서 0x 16진수로 0x 1 2 3 4 5 6 7이라고 해보면 그 1 3 4 5 6 7 1을 메모리에 저장한다. 네, 2번 엔디안을 지금 체크를 하려고 이 프로그램이 그 시작하기 전에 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해당 프로그램, 아, 해당 메모리지. 해당 메모리 위치에 첫 번째 바이트를 읽어온다. 읽어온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바이트라는 게 엔디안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big endian이면 1이 출력이 되고 little endian이면 8이 출력이 되겠죠. 그래서 아, 8이 아니라 7이 출력이 되겠죠. 7. 그래서 되게 이게 똑똑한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바이트가 1이라면 big endian, 7이라면 little endian 이라고 판단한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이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엔디안 체크를 수행하여 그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시스템 엔디안, 즉 이 바이트 ordering이 무엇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실제로 엔디안 체크는 하는 거고요. 보통은 윈도우에서는 인텔 CPU 사용하면 대부분 little endian입니다. 맥은 뭐 리눅스나 맥은 어쩔지 모르겠는데 iOS랑 뭐 안드로이드는 여튼간에 little endian과 big endian 그리고 엔디안 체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little endian 잘 눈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셈블리어 점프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